선생님들 혹시 알고 계신가요? 북한군이 러시아 전장에서 생포되었다는 사실 들어보셨습니까? 대한민국 군 당국은 대북 확성기를 통해 이 충격적인 소식을 북한에 알렸습니다. 하지만 현재 북한은 러시아의 북한군 파병 자체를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 생포된 북한군은 러시아 쿠르스크 전선에 파병된 정찰총국 소속 병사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들 병사는 부상을 입은 상태에서 생포되었는데 그들이 소지하고 있던 문서 내용이 더 충격적입니다. 문서에는 생포되기 전에 자폭하라는 노동당의 극단적인 지시와 함께 병사들이 노동당 입당이나 사면을 기대하고 있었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김정은 정권이 러시아와의 협력을 통해 군사적, 경제적 이익을 얻기 위해 병사들을 전쟁터로 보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국정원은 김정은이 올해 상반기에 러시아를 방문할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 의도는 단순한 외교가 아니라 한반도를 뒤흔들 위험한 도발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생님들, 과연 앞으로 한반도에 어떤 변화가 닥칠까요? 좋아요와 구독은 대한민국 지킴이 998.